오늘 소개해드릴 멀티플라이어는 실용적인 원룸형 공간으로 화장실 내부는 슬라이딩 거울장과 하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어 실용적이며 욕실은 샤워 공간이 분리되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실내는 공간 낭비 없는 일자형 구조로 빌트인 냉장고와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전면에는 넓은 통창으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베란다 공간에 싱크대, 인덕션, 세탁기가 모두 마련되어 있어 별도 준비 없이 즉시 생활이 가능합니다. 복층 구조로 설계되어 1인 가구에 최적화된 실용적인 공간 구성입니다. 상부 공간은 침실, 서재, 취미 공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자유로운 공간 연출이 가능합니다. 임대 조건 및 입주 일정 관련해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